지금 안 들어도 돼?
응. 써니가 바지락을 사놨는데 어느 타이밍에 넣으라고 얘기를 안 해주고.
최현석 셰프는 아까 바지락을 먼저 넣어서 육수를 내라 그랬는데.
근데 원래 엄마들도 항상 해산물을
먼저 넣어서 우려, 우려내긴 해.
바지락을 사요, 바지락.
바지락? 아, 바지락 된장찌개.
바지락, 예. 된장만 풀면 바지락이 많이 들어갈수록 그냥 맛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네.
알았어요. 그럼 믿고 해볼게요. 양파랑 애호박을 썰어.
양파를 썰자. 불이 이게 더 크니까요. 여기다 놓을게요.
꽃감 같아, 이거.
그럼 일단 대충 칼 좀 썰게요, 언니.
찌개할 때 이렇게 자르는 거 아니야? 씻어줄까?
어. 아, 언니. 완전 웃겨. 아직 한강이야, 한강. 많이 끓여야겠다, 언니. 다 졸여야겠다.
된장만 풀면 바지락이 많이 들어갈수록 그냥 맛있어요.
네.
어때요?
엄마! 어. 된장에서 군내 나.
군내 잡기 위해서 설탕 넣으라 그러는 거거든.
그, 그러니까 설탕이 지금 없어.
없으면 물엿 있어?
여기.
물엿도 없고.
아, 그냥 먹어야지 뭐. 그냥 먹어야지 뭐.
<laughs> 그냥 먹어.
응, 좀.
좀 졸여야 되지 않아? 아, 다행이다.
설탕 왔어요.
조금 넣고.
얘들아, 이거 다 옮기자.
이제 끝? 그럼 되는 건가? 어때요?
아, 확실히 괜찮아.
그래요?
이거 말고?
음.
야, 시집 가도 되겠네. 아, 멀어.
이거 뭐 장갑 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갖고 와볼게. 집게 있는 사람.
소세지.
와, 진짜 두꺼워.
바로바로.
야야야,
이, 이렇게 이렇게 구워야 되니? 야, 이거 무서워.
고기 살려.
야, 얘 빼야 될 것 같아. 살려줘.
살려줘.
야, 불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야, 이 불 공격적이야. 어, 타지마, 타지마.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뭐 스테이크가 아닌데. 안 익었네. 하나도 안 익었어. 근데 왜 겉에가 이렇게 탔는데 속이 안 익었지?
왜냐면 이게 불이 너무 세, 지금.
이렇게 활활 탈 때 넣으면 겉에만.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숯불 하는 걸 봤더니 형편없어요. 이거 어떻게 먹어요? 그래서 빨리 취취취 구웠죠.
안심? 스테이크?
My 안심.
안심 저쪽에다 구우면 더 맛있.
안 돼, 불 난리 났어.
알았어, 여기서 해줄게.
그리고 나 조금 먹어도 돼? 너가 굽는 거?
음.
어서 와.
음.
대박!
맛있어? 나 이거 먹고 싶어.
연놈의 지집애 일로 와. 이렇게 덮어가지고 하면 내가 모를 줄 알았지?
어, 찌개 왔다. 수영이 표 찌개. 여기 여기 가운데.
짜잔. 저 썰만 언니가 구운 것 같아.
설탕 넣었어?
응, 됐어. 그랬더니 살짝 달아졌지?
됐다. 윤아, 너 좀 잘 굽는다.
잘 구웠죠?
응. 여기 있는 거 삼겹살 줄게.
나 이거 좀 잘 구웠어. 기대하세요.
윤아, 이거 네가 구운 거야.
언니.
아. 아니야. 우리도 먹어보자. 사이다 이거 뭐 하셔?
음!
아니.
아싸, 가오리?
안심 맛있죠? 야, 소고기 먹어봐, 맛있어.
그랬어?
언제나 나를 보는 눈빛 어두운 밤의 한가운데 나만을 기다리는데 너무 멀지 않게 어디 가서.
아, 아까 우리 미션 받았지? 대박.
딱 처음 들어왔을 때 너무 즐거워서 나는 솔직히 잊고 있었어.
잊고 있었어. 저도요.
미션이 여기 오는 거 아니었어?
I took notes.
태연이 뭐 하고 싶어요?
어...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
노래!
노래. 내일, 내일. 색칠 공부.
번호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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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연과 같은 번호물려들은 태연 채널을 주목해주세요.
내가 가르쳐준다기보다 나는 뭔가 나는 이렇게 해요.
공유.
이런 거 생각해봤어.
서현이 뭐 하고 싶어요?
제 취미가 스트레스 받으면 전 되게 막 돌아다니고 그래서 그것도 약간 연관이 있어요.
서현이의 코스프레.
일반인이 많은 곳에 제가 일반인으로 섞여서 오랜 시간 동안 저를 못 알아보게 분장을 하고 이제 막 하는 거예요.
정답 체인지.
신선하다 그거 좀.
좋다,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좀 재밌을 것 같아요, 그냥.
저 일단 좀 패션 쪽으로 정해봤어요.
오.
팁을 주나요? 팁을 주는데 또 약간 카운슬링도 좀 겸해가지고.
수영이만의 스타일이 있으니까.
좋네. 유나는?
요리를 배워보고 싶기도 하고.
어떤 요리 같은 거요?
근데 솔직히 누굴 대접할 수 있을 만한 고급진 요리도 해보고 그냥 뚝딱뚝딱 보는 사람이 나한테 감탄할 수 있을 만한, 어 잘하는데 할 수 있을 만한 뭔가 생활 요리도 잘해보고 싶어요.
멤버들 의견 들어보니까 뭔가 서로 참여해줄 수 있는 것도 많은 것 같고.
참여도 해도 돼.
음, 맞아요.
참여해주세요. 그리고 생각도 많이 바뀔 것 같아, 집에 가서.
그러니까요.
생각해보면. 꼼꼼히 생각해서 정하고 진행하자.
네.
잘 먹었다, 유나야, 수영아, 친구들아.
즐거웠다.